야, 너 듣고 있지? 야. 어, 미안해, 지나갈게. 아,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짜증나, 안 해. 아, すいません. 아, 예, 그 캐리어 early.
チェックインよじからになります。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진짜다, 나 보고 있었나 봐. 죽다 살아났다, 씨. 아따, 마 부산 진짜 좋네, 얘. 저게 그 유명한 니나타라는 니나호. 아니, 니나호보다 더 작아 보이는데? 뭐야? 어, 나 멀미약 안 먹었다. 와, 미쳤다. 아, 나 멀미약 안 먹었다. 아, 저 왜 그러냐, 한결아, 진짜. 멀미약 배에서 파나? 멀미약 안 샀는데 어떡하지? 벌써 어지러운 것 같은데, 근데. 오사카 갔을 때 완전 그 뭐지? 사람들에 너무 많이 치여서 힘들었거든요. 대마도 오니까는 너무 조용한 거예요. 되게 조용한 게 좋긴 좋네요. 약간 건물들의 느낌이 근데 일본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나요. 약간 건물 색깔이 약간 다 그런 것 같아요. 다 약간 건물들이. 어, 나 근데 여기서 사진 찍고 싶은데. 너 사진 찍어주면 좋. 사람 한 명도 없네 지금. 이건 뭘까요? 어, 여기 사진 찍어도 예쁘겠다. 그냥 오로지 토이스토리가 너무 귀여워서 쓰는. 활용성 하나도 없어. 이게 너무 약간 허, 좀 허접해. 단추도 두 개나 달려가지고. 택시다. 미스터 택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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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또 칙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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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칼리카카야쿠 하나고네 나는 슈퍼소닉.
토요코인, 토요코인 도착했습니다. 바로 앞에는 맥스밸류 티아라몰. 아, すいません. 아, 예, 그 캐리어 early.
チェックインよじからになります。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대로 놔두면 되겠지? 나 그날만 씌웠나 했더니? 지금 가는 곳은 별로 안 유명한 곳인 것 같은데 첫 끼로는 무조건 스시를 먹고 싶어가지고. 어, 뭐야, 쉐이크. 커피도 안 먹었다. 아, 진짜 빈속인데. 내가 문 닫은 가게들이 진짜 많네. 좌측 통이지. 나 또 습관적으로 오른쪽에 붙어서 가네. 좌측으로 붙어. 아, 사람도 없고. 저, 우와, 까마귀 봐. 와, 저 까마귀 미쳤다. 아니, 내가 골프장에서도 까마귀를 진짜 많이 보는데 저렇게 크다고? 저 까마귀 아니야. 저 독수리 아니야? 오, 진짜 커. 까마귀 아니야. 저 독수리야. 우와. 우와, 진짜 커. 미쳤다. 나 이거 오른쪽으로 가야겠다. 쟤 나 쳐다본다. 야. 야. 너 듣고 있지? 야. 어, 미안해, 지나갈게. 여기 아닌가? 여기 있었는데 이쪽이랬는데. 아, 여기 길이 어디다 나오네? 아, 여긴가? 어, 여긴데? 이거가 도착했는데? 역시나 길이 아니어서 돌아갑니다. 아, 내가 봤을 때는 진짜 위치 보니까 저 아까 까마귀 있던 집 아니야? 아, 까마귀 바로 뒤에네. 다행이다. 여기 오기 전에 급격히 다이어트를 했지만 실패했다. 우와! 쳐다본다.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내가 가려는 데 여기거든요? 설마 너가 길을 알려준 거니? 똥 싸나? 미안하다. 아, 문 닫은 거 아니겠지? 스시 먹고 싶은데. 아, 문 닫은 거 같아. 어? 이, 삼 일 쉰다고? 그런 말 아니겠지? 아니, 내가 골라왔는데 다 문 닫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다 오늘 휴무라는데? 뭐 이럴 수가 있나? 다 밥 어디서 먹어? 지나가다 아무 데나 들어가야겠다.
아, 맥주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아, 에그 샌드위치는 없네. 아, 역시 다 나갔네. 없다. 근데 호빵맨 상품이 왜 이렇게 많지? 호빵맨이 유명한가 여기가? 아, 뽑기 먼저 할까? 이거 먼저 할까? 이거 먼저 구경할까? 불량식품인가 봐. 일본 불량식품 한번 먹어봐야 되나? 와, 씨, 너무 귀엽다. 미쳤다. 뽑기 먼저 해보겠어. 아, 일본에도 있네. 짝퉁이 할까? 어, 드래곤볼 이거 갖고 싶다. 삼 번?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만 도전. 해봐야 아는 거지. 아씨, 아니다. 아, 저 보석 때문에 안 집히네. 아씨. 한 번만 더 해볼까? 어? 어, 두 번인가? 아씨, 아니네. 가자. 아, 이번에도 실패할 것 같은데? 나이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삼 번. 오, 미쳤다! 미친 건 나였어. 아, 김질만 나면 안 되는 거야. 아, 벌써 이것만 다섯 판 했어. 아, 진짜 짜증나.
엄마 지금 다섯 번째야. 하나만 찍어줘. 아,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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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짜증나, 안해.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만 이거 한번 해봐야지. 어떻게 하는 거야? 아씨. 이게 제일 재밌네. 아, 드래곤볼 나한테 오라. 딴딴딴딴딴 딴딴딴딴 따라라란 딴딴. 아, 모두의 마블 넣어놨네. 어, 그럼 구백 엔 구천 원이었었어. 어, 엄마 보면 기절하겠다. 엄마 돈 내기 시간인데 뭐. 아니, 정원 돈 내고 들어갈 건 아니었지만. 아니, 왜 화요일마다 다 쉬는 거야? 아, 이제 땀 좀 날려 그런다. 아, 대마도에 화요일 휴무가 많네요. 근데 화요일 휴무라 해놓고 문연 식당도 있다. 구글 지도를 믿지 말고 지금 와서 봐야 한다. 아, 여기도 너무 예쁘다. 출구. 약간 무섭다. 어, 너무 예쁘다. 뭔가 꼭대기까지 올라가면 소원을 이루어줄 것 같은. 진짜 예쁘다. 어, 옷도 약간 초록색으로 입어서 괜찮은 것 같아. 오메노쿠네 니생나라 니생고 보이스게요리 나시오게테 이미 가자나 나나나나나나 아메요코테 이미 나가와 너무 외로. 우와, 아, 이게 다 무덤들이야? 아, 조용히 해야겠다. 저 비석의 크기에 따라서 약간 그 지위가 달랐나 봐요. 약간 이 위치 선정도 뭐가 있지 않을까?
오타마야. 오타마야가 뭐지? 우와, 저 진짜 큰 나무 있다. 내려오다가 진짜 발견했어요. 진짜다, 나 보고 있었나봐. 그대들은 어떻게 살 것인가? 저걸 본 것만으로도 약간 대마도에서 너무 행복하다. 근데 저걸 갑자기 저 타이밍에 딱 봤을까? 그 영화처럼 그 나무 위에 앉아서 걔도 나를 보고 있었던 거야. 아, すみません. 어, one day free pass. 어, 니, にじゅうろく. Tomorrow, tomorrow. すみません. 어, 이 shrimp 세트 メロンソーダ.
はい。メロンソーダ、はい。
어, 좋다. 우와, 진짜 작다. 어, 거의 갈까?
어떤 얘기를 해야 될지, 그러니까 연애 속도가 신경을 안 쓰는 거야. 아, 저 사람 없다. <laughs> 그리고 나 이제 당신의 성향이나 그러니까 성격, 계획을 세워서 그래서 내가 당신 마음에 안 들어도 네. 계산? 예, 예, 계산.
아, 술이 좀 되네요. <clears throat> 생맥주를 세 잔이나 먹었다. 아.